수입 국산 전차종 리스 장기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견적을 전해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유명한 모델보다는 희소성을 띠고 있는 차종인데요. 바로 링컨 에비에이터 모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독일이 아닌 미국에서 생산하여 미국 특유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에스유브이 모델입니다. 최근 페이스리프트를 거치게 되면서 전체적인 상품성이 업그레이드 되었는데요. 트림은 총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리저브와 블랙라벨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리저브는 칠 인승의 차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블랙라벨은 육 인승의 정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트림 모두 이 열 시트가 독립 시트이기 때문에 사 인 정도의 가정이 운행한다면 조금 더 저렴한 리저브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여라도 오에서 육 인승 차량을 보신다면 블랙라벨 모델로 권해드리고 있는데요. 상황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옵션 사양 및 엔진, 그리고 성능 역시 모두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그럼 링컨 에비에이터 리저브 트림 리스 가격 살펴볼까요? 현재 삼월달 에비에이터 리저브 트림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오백만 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오 년 계약 기준 한 달에 백이십이만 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삼 년부터 오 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스무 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일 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 락 박팀장이었습니다.